네, 우리 촬영은 안 된다고 우리 선관위에 물어봤고 숫자를 알려, 알려주려고 하는데 알려주는 건 괜찮대요.
네, 숫자 말해주세요. 네, 숫자 알려주세요.
관외 팔백삼십이, 관내 사백팔십삼.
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좀 봐야겠네.
그러니까 사진 찍지는 말고
시간을 좀 볼까요?
우리 열한 시 삼십칠 분 기준. 우리가 사십 분 단위로 하거든요.
그러니까 이거를 그 한 시간 단위로 확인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.
음, 음. 선생님 찍는 건 안 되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제 것도 찍으면 안 되고 선생님 어디다 적으세요.
확인을 시켜줘야 된다고. 응? 근데 이거 확인을 하는 거를 말로만 해서 되냐고요.
음. 이제까지 저 사진 찍은 적은 없고요. 제가 알려는 드리, 알려는 드려요.
이거 불법이에요. 못 찍게 하는 거.
아니 그러니까 알려는 드려요.
불법이라고.
네.
이거 촬영 못하게 하는 게 불법이에요.
제가 끝나고, 끝나고 선생님 끝나고 저 경찰에 신고하세요.
한, 한 시간마다.
네.
예, 예, 알았어요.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오, 오십육 분.
참관인이 사진은 공인 봉쇄할 때만 가능하세요.
그러면은, 그러면은 언니가 여기서 몇 분에 한 번씩 체크해요?
예. 저희 한 시간에 한 번씩.
그러면은 그때 저하고 저, 그러면 에이포 용지에 꺼내서라도 보여줘요.
이거 네네 그렇게 알려드릴게요.
그러면 되잖아.
아, 이거 출력이 안 된다니까.
에이포 용지에. 아, 참.
이게, 이게 끝나고 중앙선관위 시스템에 다 뜰 거예요.
끝나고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.
예.
우리는 여기 와서 현장에 와가지고 부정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살피러 왔는데. 응?
본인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손도장을 찍거나
고소하라고 했으니까, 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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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고소하려면 또 뭐 이거 있어야지 고소하니까.
네, 네. 아, 그렇게 하.